보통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귀여운 순간도 많은데 <laughs> 조그말 때라 <laughs> 아이고. <laughs> 하지만 이제 강아지들이 이제 처음 이제 생후 한 사십오 일부터는 이제 어미에게 물려받은 이제 면역력이 이제 사십오 일부터 약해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분양샵이나 이런 데서 받으면 보통 일 차 정도 맞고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해갖고 뭐 종합 백신, 코로나, kennel cough, 광견병까지 해갖고 이제 한 백신 접종들을 이제 몇 개 맞춰줘야 항체가 생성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분양받고 데려온 다음에 이제 접종을 잘 맞춰줘야 되는데, 요거를 보통 이제 이 주 간격으로 병원에서는 얘기해서 이 주 간격으로 맞춰주었어요. 어, 근데 이제 이런 비용에 있어서 뭐 차이가 병원마다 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일단 저희가 맞췄던 기준으로 해서 영수증을 보여드릴 거고, 앞으로 나오는 영수증은, 어, 저희가 갔던 병원 기준이라고 보면 돼요. 어, 경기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처음에 우선, 어, 백신 같은 경우에는 뭐 오만 원 정도 나왔었고, 어, 지금 사진에서는 삼만 오천 원, 종합 백신 그리고 코로나 장염 백신 삼만 오천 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한 번 맞출 때 뭐 삼만 오천 원 기준으로만 해도 뭐 네 번 정도면은 뭐 삼만 오천 원 곱하기 사 해서 뭐 십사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할 텐데, 음, 뭐 일반 직장인 분들이라면은 뭐 크게 부담 없을 수 있는 가격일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들한테 이제 강아지를 키우겠다, 키워달라고 얘기했을 때 아이들이 부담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죠. 아니고 이제 부모님들도 강아지를 아이들이 키우거나 또 아니면 본인이 키울 때는 요런 금액들을 조금 예상하시고 분양을 받고 키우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이제 기침 같은 증상을 보이길래 병원에 데리고 갔고, 음, 기관지염, 뭐 사람으로 치면 이제 감기 같은 증상이라고 해서 내복약을 받았고 진료비를 팔천팔백 원 정도 받았네요. 음, 어떻게 보면 요것도 막 적다라고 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오만 육천 원인데 종합 백신 그리고 기관지염 백신 빼고 이제 <laughs> 용품들을 샀는데 브러쉬, 그 다음에 샴푸, 버블 풋 샴푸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뭐 사람이나 강아지들 뭐 다 똑같듯이 무언가 사러 갔을 때 필요한 게 보이면 다른 걸 사듯이 이때도 저희도 사실 그 이외에 부가적인 걸 샀던 거죠. 이런 것도 사실 금액적으로는 감안을 좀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적으로도 이제 사료 같은 부분에서도 어, 뭐 국산 사료도 있고 외국산 사료도 있는데 그 중에서 뭐 좋다는 저희도 뭐 방금 사진에서 보, 보, 보셨듯이 뭐 오리젠, 그리고 물도 <laughs> 삼다수네요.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좋은 사료들도, 좋은 사료들은 좀 비싸요. 가격대로 비싸고 특히 외국 사료들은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고 구하는 것도 사실 뭐 일반 마트에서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 집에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돼서인데 이제 그 감기라는 아까의 증상이 이제 점점 더 심해져서 저희가 이제 이십사 시 응급 그 동물병원에 데려갔을 때 이제 그 영수증입니다. 어, 일단 뭐 입원비가 이제 뭐 한 이십육만 원 정도 같이 나온 것 같은데 상단에 보면 뭐 산소 처치도 했고 뭐 식비도 나오고 수액비, 그 다음에 뭐 첨가제, 뭐 네뷸라이저, 어, 홍역 검사부터 해서 그날 당일에 결제한 게 한 이십육만 원 정도 돼요. 어, 특히 이날에 입원했을 때는 응급 비용도 얼마 발생했었어요. 아마 야간 응급 비용이 삼만 삼천 원 정도, 그 정도 발생을 했었고, 음, 뭐 일단 비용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요런 거는 이제 뭐 대학생들이나, 어, 일반 학생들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큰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그리고 뭐 이 당시에는 이제 뭐 엑스레이도 찍고 그 다음에 아직 접종이 다 끝나지 않은 상태여서 이제 또 그 접종을 예방접종 맞지 않은 그 병에 대해서 혹시 걸렸을 수도 있으니까 그 병에 대한 검사도 했어요. 그래서 뭐 키트 같은 것도 검사를 해보고 이제 기관지가 안 좋아서 그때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이제 폐 쪽에도 희끗희끗한 그 폐렴 증상이 어떻게 보면 얼핏 좀 보여서 검사 같은 걸 많이 했습니다. 특히 네뷸라이저라는 이제 산소 치료를 많이 했는데 이것도 비용이 꽤 되죠. 그리고 시-, 특히 이제 입원했을 때는 산소 방에 들어가 있는 게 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산소 처리 비용도 꽤 나왔습니다. 이제 뭐 보통 이렇게 내원해서 든 비용이 한 사십, 육십, 그러니까 한 뭐 육십에서 칠십 정도 사이인데, 요 역시 일반 학생들이나 음, 어린이들이 감당하기에는 쉽지 않은 금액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요 정도가 저희가 데리고 온 지, 음, 거의 일 개월 안에 발생했던 비용이에요. 뭐 사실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많지만 이 특별한 경우와 이제 예, 뭐 예방 접종 그 정도를 이제 하면서 들었던 비용이고, 어, 뭐 일단 데려오게 되면은 뭐 추가적으로 용품 같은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건 배제하고, 혹시라도 아팠을 경우 그리고 정말 필요한 접종 이 정도는 생각하시는 게 비용에서 좀 고려를 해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